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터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터치 강사 김경화입니다. 우와, 봄이 되면 예쁜 친구들, 멋진 친구들, 신나는 놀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과 어떤 놀이를 해볼까요? 궁금하죠? 기다려보세요. 누굴까? 짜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네. 선생님이 노래로 가르쳐 줄게요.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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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를 심고 주룩주룩주룩 물을 주고 한밤 두밤 기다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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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싹이 나와요. 우와, 귀여운 새싹이 나왔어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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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나와서 주룩주룩주룩 물을 주고 한밤 두밤 기다리면은 활짝 활짝 우와, 꽃이 피어요. 우와, 예쁜 꽃이 피었어요. 봄이 되면 예쁜 꽃도 피고 꽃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만나러 가봐요. 오터치 놀이 속에서 따뜻한 봄을 느끼고 엄마의 사랑도 느껴보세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